조심해, 미끄러면.
같이 올라가. 길이 있어. 아, 그러라고 그렇게 가봐.
준이가 어디 갔어?
올라.
조심해.
어, 그렇게, 그렇게 두드리는 거야.
챌린지야, 챌린지. <laughs> 먹는 거 없네.
어휴.
왜 오라고? 이렇게 해, 아까. 올라갔어, 준영 올라가서. 응. 성공이다. 와우, 야호.
어떻게?
천천히. 어이!
괜찮아.
와, 잘했다. 이전에보다, 그지, 준영? 와.
됐다.
오, 그냥 할 수 있어, 이전에보다.
뭐야 이게?
그리고 하나. 오케이, 하나 하나씩 빨. 그렇지, 이렇게. 밸런스.
안 찍게?
오케이. 어, 잘했어. 오, 잘 잡고, 잘 잡고. 오.
우와!
자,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야, 냄새.
냄새 났다, 이게. 아, 네, 네. 어, 하나하나, 천천히. 아이, 어. 오이, 뭐야.
하지 마요.
위험하네. 손대 맞아요. 아, 뭘 저기 있어, 전혀? 손 여기 있잖아. 뭐 만들어? 음, 알겠어.
이것도 필요해.
음, 알았어, 해. 와, 도미노이다.
대장님 어디로 갈 거예요?
아이고, wala nang mga flowers.
옛날에, 옛날에는 샴푸가 없잖여. 옛날에 우리 엄마 어렸을 때는 머리 감는 샴푸가 없었어.
응. 어.
샴푸가 없어갖고 비누로 감고, 비누도 없어서 저기 하고, 그러면 이거 뜯어다가
응.
이거 으깨갖고 그 물로 머리 감고.
오.
이거, 이거 창포.
그, 거품, 거품 나왔어?
응, 창포 저거.
아.
그 찔쭉찔쭉한 거 말고.
응. 그, 거품 나와요, 어머니?
응.
아.
그거 뜯어다가 감고, 무궁화 있잖여.
어.
무궁화, 무궁화 이파리 따다가 비벼서 그 물로 머리 감고. 그럼 머릿결이 얼마나 좋은데. 샴푸 이거.
알로에처럼?
응, 이거. 응.
아, 오늘 덥네. 대장님, 사진 해.
그만 다 먹었어?
왜?
아니, 엄마가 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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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프다고 가.
나와 이게. 아빠서 미안.
진짜 거짓말 아니야.
알았어, 미안했다고.
음, 음.
미안. 미안, 미안. 어이.
그러니까 엄마 뭐 하는 거야?
미안. 아빠, 아빠 하지 마.
아파, 아파.
아빠, 여기 아빠, 아빠, 아빠.
아니, 아프다고.
아팠어. 어이구야. 아버님.
전북 대학교는 어디가 있나?
밑에 지금 하는 거지.
응?
응, 없어, 하는 게.
그 연꽃에 저 구멍에 뭐 알맹이 있잖아. 그게 되게 예쁘다고.
중아, 우리가 사진 하자. 여기다니.
그냥 애기 때 와서 탔는데.
와, 엄청 많이.
연만 그냥 꽉 찼네.
그지?
응.
엄청 커.
이 분수, 이거 분수가 여기에 있었는데 그 일이 옮겨버렸구만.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여기 멈춰봐요.
Why 멈춰?
여기 아빠 있는
사람 많아 멈춰 안 되지.
기다렸다가.
멈췄어.
그 다음에는 이제 달리기 시작하는 거야.
음. 아이.
안 보여. 물이 많이, 물이 좀
물밖에 안 보여.
떴네.
음. 아이고, 애기들은 신나게.
하지마.
뭐.
깜짝이야. 아, 이게 시원해.
할머니, 여기 와봐요.
어디? 어디, 어디?
사랑, 사랑, 사랑 모양 개구리밥이 있어.
아이, 그.
이 겨울에 봐? 이게 부평초.
다시 왔네, 우리가.
그게 아니라 내가 까주려고 그런 거예요.
가주려고?
아니, 까주려고.
까주려고?
왜요?
아, 가, 까주려고. 깜짝이야.
어머니, 저 괜찮아요.
뭐야?
태양이 보고 사람이 떠다니고.
저기 있다, 저기.
어, 진짜. 어, 저기 있다.
어이, 한 명 있다, 저기.
어,
응, 응, 응. 응. 저기도 있고.
하지 마. 하지 마.
둘이 딱, 둘이 댕기네.
결혼하나?
새끼, 응, 결혼하나.